한 가지 예를 들면은 어르신을 갖다가 목욕을 시키는데 갑자기 침을 얼굴에 뱉고,
왜?
근데 그거를 어, 보호자나 사실 어떤 시설 측면에서는 환자로 보고 너네가 참으라고 그러는데, 사실 저희도 감정을 갖고 있다 보니까 어, 일단은 목소리가 커지겠지. 때로는 사람인지라 요양보호사를 전부 나쁘게만 보지 말고.
또 뭐 그런 그 의식 변화 이런 거 또 말씀하실 거 많이 있으실 것 같아.
이제 의식 변화를 떠나서 지금 십이 년째 그 이 점 오 대 일의 인력이 계속되고 있어요.
음.
그렇게 현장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게 가장 시설에서 가장 시급한 문제.
음. 음.
뭐 상반기에 이 점 삼 대 일로 해준다는데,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 점 일로 해준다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가 아니라 지금 당장 그게 시급해야 돼요.
음.
밤에 같은 경우에는 어, 스물다섯 분, 스물네 분이 계시는 그 한, 저희가 저는, 저희는 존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거기를 한 분의 요양보호사들께서 다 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런 현장의 일을 진짜 그 밖에서 입으로만 말씀하시고, 아, 그래, 뭐 돌봄 농단 종사자들을 뭐 존중해야 된다?
네.
그거는 말뿐이지. 지금 당장 일 년 충원을 해줘야 돼요.
갈 일이 아니네.
예, 예.
네. 가장 고령화가 급속도로 오이시디 회원국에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대한민국의 그 어르신들을 돌보고 있는 요양보호사들이 지금 실체가 이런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한번 다 나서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 이래서든 저래서든 요양보호사들이 굉장히 좀 성의 없이 대한다. 이 소리를 제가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잘하려고 하는 사람이 가서 거꾸로 왕따 당한다. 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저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주의하고 있는 점의 하나인데, 너무 이렇게 친밀하다 보니까 어르신하고 너무 격의 없이 하는 경우가 조금 있고요. 그런 점은 조금 주의해야 되고, 항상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항상 예의를 갖추고, 뭐 저희는 어르신이라고 이렇게 하게 돼요. 근데 이제 어르신들이 뭐 아버님이라고 불러라 뭐 이렇게 하는 분도 계셔요. 근데 이제 그런 점에서 너무 격의 없이 이렇게 친밀하게 지내다 보면 좀 그런 점이 있고, 그래서 그런 점은 조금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그 어떤 돌봄에 대한 좀 자기 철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세부적인 스킬이 조금 필요해요.
음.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출범할 때부터 지금 정확히 한 십삼 년 정도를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신경을 쓰고 이렇게 잘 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음.
매스컴에서 어르신을 학대하는 모습도 여러 번 나왔고, 그로 인해서 어, 전체 요양보호사가 마치 그렇다는 것 마냥 비춰지는데 사실은 그렇지도 않아요. 저희가 인간 대 인간을 상대를 하기 때문에 다 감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보호자는 어쨌든 간에 저희한테 어르신을 갖다가 어, 입소시설에 어, 입소를 시킬 때 잘 보살펴 주기를 바랬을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어르신을 갖다가 목욕을 시키는데 갑자기 침을 얼굴에 뱉고,
왜?
근데 그거를 어, 보호자나 사실 어떤 시설 측면에서는 환자로 보고 니네가 참으라고 그러는데 사실 저희도 감정을 갖고 있다 보니까 어, 일단은 목소리가 커지겠죠.
어, 그래.
약간은 커지겠죠.
어, 순간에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예, 예. 그래서 조금 저희도 감정을 배제하고 그 일에 대해서 충실함을 보이려고 하지만은 때로는 사람인지라 요양보호사를 전부 나쁘게만 보지 말고 사람으로 저희도 봐주시고 어, 최선을 다해서 부모님을 모시고 있다는 그런 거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네. 어쨌든 현재 아까 이제 처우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좀 요양보호사 처우에 대해서는 정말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예. 방문 요양은 내가 가서 이 태그를 찍지 않으면은 급여가 보전이 안 됩니다.
네.
어르신이 오지 말라고 하든지 보호자가 오지 말라고 하든지 이렇게 해서 못 가는 수가 많아요. 그리고 또 이제 저처럼 이렇게 경력이 십삼 년 된 요양보호사나 어저께 들어온 요양보호사나 시급이 똑같습니다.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 처우에 대해서 조금 차등을 두어서 그런 요양보호사들은 뭐 서울시든지 중앙정부든지에서 뭐 복지 포인트를 주어서 이렇게 병원을 갈 수 있게 해준달지 조금 그런 처우가 추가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복지 포인트는 누구한테만 주나요?
복지 포인트 그런 게 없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그 이제 사회복지사들한테 복지 포인트가 나갔던 거죠. 그래서 저희들도 그거를 달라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정책을 제언하거나 그럴 때 현장 요양보호사들을 밑에서부터 다 이야기를 들어요.
음.
그거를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제이 기 처우 개선 종합계획도 이제 발표가 되고 그거를 이제 실행을 하게 됐는데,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통합재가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런 기관들이 공공기관들이 많이 늘어나야지 돼요. 지금은 개인 진짜 그 센터들이 너무 많이 지금 팔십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공공서비스 기관이 이제 많이 늘어나서 그거를 예, 예.
어. 국공립 어린이집처럼.
기본 모델로 해가지고 표준임금 가이드라인이라든가 그런 것이 다 잘 만들어져서 개인 기관까지 그것이 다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그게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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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계가 대해서.
어, 예, 시설에서나 뭐 제가 나 똑같이 그 올해 그 서울시에서 독감 예방접종 예산을 삭감을 했어요. 그거를 저희 요양보호사들하고 다른 모든 직군들이 나가서 어, 서울시에서 많은 대화를 요구를 했고, 그로 인해서 그 서울시에서 어, 독감을 요양보호사들에게 다 무료로 접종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음. 네.
서울시가 아닌 나라에서 예산을 편성해서 모두 다 똑같이 사회복지시설은 모두 다 똑같이 그런 혜택을 줄 수 있게끔
음. 그렇죠. 전국 다. 음.
나라에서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이거는 이제, 어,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작년에 이제 이십 그 오 개 이제 자치구가 있는데 이십사 개에서 조례를 정했어요. 이제 그 돌봄 종사자들 처우 개선 거기에 대한 조례를 정했는데 거기에서 보면 잘 실행을 하고 있는 데도 있고 또 이제 말뿐이 법률만 만들어 놓고 그거를 실행하지 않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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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잘, 실행을 잘하고 있는 데는 또 어딥니까?
그 성동구, 양천구 그런 쪽으로 지금 다 이제 그게 이제 그 쓰나미처럼 한 군데서 잘하면 거기에서 또 연대 연대가 돼가지고 그게 이제 되고 있어서 작년까지는 조례 만든 것에 이제 한정됐다 하면은 올해는 진짜 그게 실시될 수 있도록 처우가 진짜로 그 좋아질 수 있도록 그런
음, 음, 음. 음. 제가 지금 청장님, 아, 내가 이 청장님을 오늘 지금 요양보호사 좌담회를 하고 있는데 성동구청장님이 제일 잘하신다고 이분들이 지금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지금 저 정말 이, 이렇게 저는 요양보호사들 이 좌담회를 하면서 좀 마음이 울컥했어요.
네네. 예예. 아, 예예.
아, 그런데 성동구청장님 뭘 제일 잘하신다고요?
요양보호사들 힐링 캠프도 보내주시고 거기에서 표창도 먼저 해주시고 선두주자로 먼저 다 해주셔서 그걸 모델로 해가지고 저희들이 조례를 그 제정하러 다닐 때 그거를 성동구를 제일 표준 모델로 삼고 있었습니다.
네. 어.
네.
네, 지금 들으셨죠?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와, 청장님 최고야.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 우리 요양보호사는 어떤 준비를 좀 해야 되나요?
이거는 그 직업이라는 그런 사명감을 떠나서 진짜 내 가족을 돌본다 그런 마음이 아니면 사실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어, 그럴 것 같아요.
그 누군가는 아무도 우리 앞일을 모르기 때문에 요양보호사라는 이 직업이 참으로 누군가한테는 존경받아야 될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앞으로 누군가는 도전을 한다면은 저는 적극적으로 그렇죠.
음, 그런 마음으로. 음, 음.
이 직업은 그 돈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밑에 정말 베이스에 사랑을 깔지 않으면 정말 저는 이 직업을 갖기를 잘했다고 생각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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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히 가치 있고 평가받을 만한 일이에요. 그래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각오로 잘하다 보면 요양보호사가 아마 사회적으로 분명히 부각이 되고 이슈가 될 거라고 봐요.
아, 음, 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처우는 좋을 것이고 또 국가에서도 중요하게 돌봄 영역을 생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여러분들께서 향후 요양보호사 정책이나 진짜 꼭 이 말은 저희가 따로 일 분이라도 좀 만들어 볼 테니까 여-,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그 정부의 새로운 대통령에게 바랍니다.
이 요양보호사가 월급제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가정에서 주로 여성이 하던 부분이었는데 돌봄을 지금은 국가가 같이 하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넓은 의미로 공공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반드시 요양보호사는 월급제로 했으면 좋겠고, 또 그, 그 부분을 신경 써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정부로 넘어가는데 지난 정부가 했던 거 돌봄 정책 가운데서 이렇게 새로운 정부도 이어서 계속해서 추진해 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음.
여기서 세부적인 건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부탁을 꼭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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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로운 대통령님.
일어나서 좀 인사하시면서 부탁하시죠. 네, 네. 네.
이번에 당선되신 윤석열 대통령께 부탁드립니다. 제가 방문 요양보호사들을 위해서 돌봄 정책에 꼭 마음을 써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국공립 요양시설 및 재가 요양기관이 삼십 퍼센트 이상 확충됐으면 좋겠고요. 통합재가 급여가 전면 실시돼서 이제 방문 요양보호사에게도 상근 월급제가 실시돼서 안정되고 이제 일자리를 됐으면 좋겠고, 요양보, 요양보호사의 처우 개선도 잘 시행이 돼가지고 안정된 일자리에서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시설에 근무하는 요양보호사들은 직업성 감염병에 노출이 되었을 때 사실은 유급병가를 저희가 받지를 못합니다.
음.
이에 대해서 유급병가를 꼭 처리를 해주시기 바라고.
제가 옆에서 이렇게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환경이고요. 또 우리가 닥쳐야 될 현실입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어, 행복한 요양 선생님들이 되도록 응원하고 지지하고 또 그들이 밝게 일할 수 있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